흥보 이렇게 부자가 되었지. 그때에 건너마을 사는 놀보는 제 동생 흥보가 부자 되었단 말을 풍문에 듣고 배가 아파 죽는디 이런 가관이 없지. 아, 이놈이 참말로 부자가 되었는가 아니면 거짓말로 헛소문이 났는가. 이놈이 참으로 부자가 되었으면 내가 이놈의 재산을 어찌 떨어먹을꼬 하고 밤낮 주야로 생 배를 앓다가 하루는 어라, 내가 건너가서 내 눈구녕으로 보고 와야 속이 시원하겠어. 큰 통량 가쓰고 담뱃대 진놈 썩 꼬나 물고 도복 입고 차잠차잠 아그똥 아그똥 흥보 사는 곳을 당도하니 대골 같은 고루 거각이 웅장하니 딱 버티고 섰거늘 놀보가 깜짝 놀래. 아! 이것이 참말로 흥보놈 집구석인가? 아니면 어느 서울 재상이 낙향을 하였나? 문패를 바라보니 박흥보라 딱 새겼지. 에게, 이놈이 참으로 부자가 되었네 그리야. 이놈의 집구석을 어쩔꼬 이거. 부시를 탁 쳐서 불을 확 질러 불어. 그나저나 내가 한번 불러볼 밖에 그 안에 흥보란 놈 있느냐? 그때의 흥보는 친구들과 사랑해서 바둑을 땅땅 두다가 저그 형 음성을 듣고는 보선발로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쫓아나와. 아이고 형님, 그동안 문안이 어떠십니까? 문 아니고 문 바뀌고 너 요새 성하냐 이 녀석? 아이고 형님, 어서 안으로 들어가십시다. 아니고 바뀌고 이거 네 집이냐? 제 집이었습니다 형님. 그래야 내 집 본으로 잘 지어놨구나. 이 집이 네 집이면 내 집하고 당장 바꾸자.
그는 처분대로 하시지요마는 우선 안으로 드시지요 형님. 그래, 들어가자. 흥보가 형님을 사랑에다 모셔놓고 안으로 들어가서 여보 마누라, 형님이 모처럼 건너오셨으니 어서 나가 인사 여쭈시오. 그때의 흥보 마누라는 전에 쫓겨나오던 일을 생각하면 시숙이라고 한자리에 앉아 대면할 마음이 없지만은 가장의 명령을 거역지 못하야 놀보 보란듯이 꾸미고 나오난디.